오늘은 그, 아, 안녕하세요. 오리티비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 공약으로 걸었던 오십 명 공약, 그, 그 오십 명이 되면은 조, 조약돌을 오십 개 캐고 더 늘면 철을 그만큼 캐겠다 했는데 지금 오십이 명이 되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오십이 명이 보이죠? 네, 이제 다시 마인크래프트로 넘어와가지고 진짜로 캐도록 하겠습니다. 서바이벌, 평화로움, 생성. <coughs> 일단은 제가 그냥 생야생으로 해서 조약돌이랑 그런 걸 캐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나무를 캐줘야 합니다. 네 개면 될 것 같은데 몇, 한 그루만 캐볼게요. 손 안 닿을 때까지. 이걸로 해서 엄청 많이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해서 자, 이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동물 말고 곡괭이. 오늘의 주 메인이죠? 근데 혹시 모르니까 도끼. 아, 도끼는 나무 같은 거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달려가지고 찾아보도록. 오, 동굴을 발견했는데요. 여기서 일단은 이제 곡괭이 만들 때 나 쓰는 돌은 그 포함하지 않도록 할게요. 얘네들은 사용할 겁니다. 아, 이게 아니고. 여기서 조약돌을 만들어야 돼요.
네, 돌곡괭이가 만들어졌는데요. 이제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프트도 없이 하는 거라 좀 위험해요. 일단 여기에 철도 있, 있을 거기 때문에 좀만 더 내려가지. 이 시대 어디서 봤는데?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 개면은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. 이제 여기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. 얘는 왼손으로 캐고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. 조금만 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철은 구워서 만든 거, 그 철 두 개로 할 겁니다. 잠시만 내려가야 되잖아. 올라올 때는 크리에이티브 쓰겠습니다. 닭을 캐서 아래로 내버리자. 내, 내려버리자. 그 다음 내려가. 아, 뭐야. 왜 부싯돌 나오지? 나는 요런 걸 원하지 않는다고. 십오. 웅크리기 누르면 안 떨어지죠. 떨어져도 안 나가.
더 철 안 죽으면 다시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빵으로 가도록 할게요. 이 정도는 괜찮지. 이 정도면 더 싹 가능이고, 이제 얘네를 캐줘야 돼요. 그럼 보시는 것처럼 철 원석으로 나오는데 얘네를 구워줄 화로도 필요하고 석탄도 필요해요. 네. 그래서 저희는 플러스 석탄까지. 아, 잠깐만. 두 개만 캐면 되는데 왜 이렇게 많이 캐지? 그냥 캤습니다. 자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. 오에 삼십구지. 사십, 사십일, 사십이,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. 아, 뭐야? 아, 사십육, 사십칠, 사십팔, 사십구, 사십구 개입니다. 좀 아래로 내려가서 해야겠다, 돌을. 이제, 아, 그냥 돌 캐겠습니다. 오십. 이제 철 두 개를 이제 구워줘야 되는데, 그러면 오십구 개를 캐는 거죠? 거기다 석탄까지 캐야 되기 때문에 오십팔 개면 되고, 석탄도 캐야 되기 때문에 브릭이라서 레드스톤이 그러면 고기 필요 없긴 하지만 그냥 올라가야 되니까 캐주고 네 개면 돼요.
미션을 완수해야지 크리에이티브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절로 올라가야 돼. 저 혼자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좀 곤란합니다. 지금 석탄이 안 나오고 있어요. 내려가고 내려가고 일이 더 켜, 커져버릴 거구만 같은데. 여기 왜 여우가 살고 있지? 아, 근데 아, 나무가 있지? 맞다. 나무가 남아돌기 때문에 잠깐만 올라오고 오겠습니다. 네, 어찌저찌 해서 올라왔고요. 자갈로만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나무를 좀 캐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홉 개를 다시 나무 판자로 만든 다음에 자, 됐습니다. 이제 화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느새 밤이 되어버렸습니다. 일단은 상관없이 하나를 만들어주고 그럼 딱 오십 개 되죠? 캐줍니다. 이제 여기에 철을 놔줄 거고 부시돌 되나? 안 되는구나. 예. 두 개만 하면 되기 때문에 네, 철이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이제 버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버리면 조약돌과 철괴를 캤는데 성공해냈습니다. 네, 십이 분 만에 이렇게 캤습니다. 네. 그리고 평화로움이라서 죽은 적은 없고, 낙뎀으로 죽은 적은 없고, 밤은 한 번 지났, 지금 밤 해서 한 번이고, 배고픔은 평화로움이라서 안 깎였습니다. 네, 이래서 총 조약돌 오십 개와 철 두 개, 총 오십이. 구독자 수죠? 구독자 수만큼 철 캐기, 철과 조약돌 캐기를 성공하였습니다. 지금 이 영상에서 백, 구독자 백 명 공약이, 공약 생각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적어주시고요. 그러면 안녕!